예수님처럼 사랑하기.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8절 말씀. 사도 바울은 앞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영적 은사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는 교회를 몸에 비유하면서 하나님이 각 지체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신 것은 모두의 유익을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떤 은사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에 대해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본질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또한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길이 가장 멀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사랑에 대해 머리로는 알지만 가슴으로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한 사랑의 정의를 보면 사랑을 실천하는 일은 불가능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완전한 사랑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을 삶의 모델로 삼아 그분의 길을 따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을 실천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 미식축구 선수 존 크로일은 참나무 목장이라는 청소년 합숙소를 운영하며 많은 청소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었습니다. 하나님이 낮은 데로 오셔서 자신을 구원하셨기에 그도 고통받는 사람들을 섬기며 받은 사랑을 나눈 것입니다.